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이제 다 같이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아멘.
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부르실 때 감사한 마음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두드리실 때 행복한 마음 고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맞이해요. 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우리의 예배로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영광. 우리의 예배로 예배로 하나님께 기쁨 기쁨. 우리의 예배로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영광. 우리의 예배로 예배로 하나님께 기쁨. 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부르실 때 감사한 마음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두드리실 때 행복한 마음 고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맞이해요. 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우리의 예배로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영광. 우리의 예배로 예배로 하나님께 기쁨 기쁨. 우리의 예배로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영광. 우리의 예배로 예배로 하나님께 기쁨.
랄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사랑이 많으신 영원한 말씀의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려요. 한 주간 하나님과 멀어져서 지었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가 말씀을 통해 새로워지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팔 장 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느헤미야 팔 장 팔 절 말씀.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야벳, 오늘 공부 시간에 늦지 마.
걱정 마! 야민 선생님 수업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라고. 아, 여러분 보고 계셨군요. 저는 야벳이라고 해요. 예루살렘에 사는 평범한 소년이죠. 음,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인다고요? 사실 요즘 저뿐만 아니라 우리 마을, 아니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엄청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무슨 공부인지 궁금하죠? 바로 말씀 공부랍니다. 어렵고 딱딱해 보이는 말씀을 어떻게 열심히 공부할 수 있냐고요? 자, 제 말을 들어보세요. 먼저 우리 이스라엘 자손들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이야기해 드릴게요. 원래 우리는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살고 있었어요. 먼 옛날 우리 조상들이 전쟁에서 지는 바람에 포로가 되어 끌려갔기 때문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을 인도하셔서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해주셨어요. 저는 여전히 이곳이 낯설지만 나이가 많으신 어른들 중에는 이곳에 돌아와 감격의 눈물을 흘린 분도 있었다고 해요. 아, 그리고 어른들이 말씀하시길 우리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에스라 선생님과 느헤미야 총독님 덕분이래요.
어른들은 틈만 나면 두 분을 칭찬하곤 한답니다. 느헤미야 총독님은 예루살렘에 돌아와 무너졌던 성벽을 다시 쌓는 일을 하셨어요. 느헤미야 총독님이 예루살렘에 오시기 전에도 성벽을 다시 세우려는 노력이 있었지만 여러 이유로 실패했어요. 성벽을 쌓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었죠. 무너진 돌을 치우고 다시 쌓는 일이 고되기도 했지만 이 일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들은 성벽을 지어 바빌론 왕에게 반역이라도 하려는 거냐? 라며 느헤미야 총독님을 모함하기도 했고, 힘도 없는 너희 민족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한다는 거야? 이 성벽은 여우 한 마리만 기어가도 무너지겠네! 라고 말하며 우리를 비웃기도 했어요. 하지만 어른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오십일 일 만에 튼튼한 성벽을 다시 세웠답니다. 성벽을 다 지은 후 사람들이 수문 앞 광장에 모이기 시작했어요. 무슨 일인지 몰라 어리둥절했던 저도 부모님을 따라 그곳으로 나갔어요. 모든 백성이 광장에 모였지요. 그리고 그때 저 높은 곳에서 한 사람이 보였어요. 아버지, 저분은 누구예요? 에스라 선생님이시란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시는 분이시지. 이제 율법책을 읽어주실 거야. 에스라 선생님이 제일 높은 단위에 서서 책을 펼치자 모든 백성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진지하고 엄숙한 분위기였지요. 에스라 선생님이 하나님을 찬양하면 거기 있는 모든 백성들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아멘을 크게 외쳤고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했어요. 우리는 흐트러지지 않는 자세로 서서 다른 레위 선생님들이 설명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에스라 선생님이 율법책을 낭독하고 다른 선생님들이 그 뜻을 설명해 주시니 어렵지 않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었답니다. 그런데 말씀을 듣던 중 이곳 저곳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아버지도 어머니도 저도 옆에 있는 친구들도 엉엉 울었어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율법을 지키며 살겠습니다. 말씀을 들으며 사람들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지난 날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지은 죄를 뉘우쳤어요. 선생님들은 슬퍼하는 우리에게 오늘은 하나님의 거룩한 날이니 슬퍼하지도 말고 울지도 말라고 말했어요.
느헤미야 총독님도 모두 돌아가 맛있는 음식을 차리고 음식을 준비하지 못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라고 하셨어요. 그때부터 흥겨운 잔치가 열렸답니다. 말씀을 깨닫게 된 우리는 정말 기뻤고 우리 삶에는 기쁨이 넘쳤어요. 그리고 그날부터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일에 힘쓰고 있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일이 가장 즐겁고 기쁘기 때문이죠. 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저도 이제 말씀을 배우러 가야 해요. 그리고 배운 말씀을 친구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해요. 자, 이제 여러분 안녕! 여러분, 이스라엘 소년 야벳의 이야기를 잘 들었나요? 포로 생활을 하다가 고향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들은 무너졌던 성벽을 다시 세웠어요. 성벽은 적으로부터 나라와 백성을 보호하는 일을 하죠. 즉, 나라의 기초를 다시 세우는 것과 다름없어요. 나라의 기초가 되는 성벽을 다시 세운 이스라엘 자손들은 조금도 지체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일에 힘썼어요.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벽이 다시 세워진 것처럼 형편없이 무너졌던 자신들의 믿음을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아서 그 어떤 방해와 공격에도 무너지지 않는 튼튼한 믿음의 울타리를 만든 거예요. 이러한 이스라엘 자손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꼭 배워야 하는 이유를 찾을 수 있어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들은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답니다. 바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무너지지 않는 든든한 믿음을 가지는 것이었어요. 둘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회개하도록 이끌어줘요. 거울을 보며 내 얼굴에 더러운 것이 묻었는지 아닌지 확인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비추어 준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는 우리의 죄를 깨닫게 되고 용서를 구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울 때만 깨달을 수 있어요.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절대로 깨달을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꼭 배워야 하는 이유이기도 하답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일에 날마다 힘쓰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바라요. 더 나아가 에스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는 데까지 이를 수 있기를 소망해요. 우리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합시다.
말씀으로 세상을 지으시고 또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했어요. 그리고 힘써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갔지요. 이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힘써 배우고 가르치고 지키며 예수님의 제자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